동그라미재단 TUMED는 2021년부터 동그라미재단의 주최, 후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TU MED 3기는 지난 4월 29일을 시작으로 오늘 6월 17일까지 총 8주에 걸쳐 AI, 신소재, 로보틱스 등 의료 첨단 기술을 통해 세상을 바꾸어 나가고 계신 교수님, 의사, 창업가 등 각계각층의 전문가 35인을 초청하여 지금 현재 가장 엣지 있는 기술 발전과 경험을 생생하게 전해 듣고 참여자들과 함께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시는 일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일이에요. 그래서 토픽이 참 좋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건 시작이고 여러분들 이왕 시작하셨으니까 하여튼 앞으로 좋은 결과, 좋은 열매 맺기를 희망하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일상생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서 치매를 조기에 진단을 하고 예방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치매타파 솔루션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두 가지 핵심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상생활 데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검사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이 굉장히 낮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들어있는 일상생활 데이터를 활용하기에 검사의 가치가 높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방대한 양의 생체 데이터를 우리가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다면, 모두 분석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미래가 도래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개인이 신뢰성 기반의 그런 데이터를 잘 유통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저희가 개발하고, 개인이 생체 데이터를 스스로 수집하며 이를 본인이 데이터 주권을 가진 상태로 기업에게 유통하고, 그리고 기업은 이를 분석해서 정밀 헬스케어 솔루션을 개발하여 질병의 예방과 예측이 가능해지는 그런 미래를 저희는 상상하였습니다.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첫 번째, 병기와 유형 차이, 개인정보 등을 고려한 개인 맞춤형 관리입니다. 두 번째, 근거 기반의 검증된 유방암 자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공감을 통한 환자의 마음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 모든 솔루션을 포함한 유방암 솔루션 디어이브를 소개합니다. 저희 디어이브는 각 환자 개인에 집중하여서 유방암에 걸린 환자들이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치료 중 그리고 그 이후에 완치 이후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함께하겠습니다.
의사 AI 아바타가 환자와의 대화 속에서 중요한 정보를 추출해서 저에게 전해준다면 많은 정신과 의사들이 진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정신의학 진료에서 소통을 혁신하고 싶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도움으로 이 솔루션을 성공하게 된다면 10년 후 10여 명의 사람들은 자신만의 마음 AI 주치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과연 이렇게 비만 인구들은 자꾸 늘어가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 비만 인구를 줄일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것을 위해서는 건강을 전문가와 연계를 해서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고 정의를 하였습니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혹은 우리 커뮤니티가 원하는 것들을 어떤 특정 의사가 없더라도 그 의사 선생님 바뀌더라도 우리의 비전과 취지가 계속 이어져 가는 이 생활협동조합, 의료협동조합이라는 이 vehicle을 해서 계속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는 건강 편의점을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수면제는 부작용이 많고 안전성이 낮기 때문에 근본적인 솔루션이 되기는 힘들다고 저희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이 디지털 수면제에 들어가는 기술로는 뇌파 동조화와 신경 조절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 두 가지 기술을 적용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효성도 높고 안전성도 높은 형태의 디지털 수면제를 개발을 하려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의 제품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24억 명이 가지고 있는 불면증을 해결하려고 하는 이상팀 슬리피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새로운 질환을 진단받기 위해서 서류 뭉치를 들고 이 병원 저 병원 다녀보신 적이 있나요? 저희 데이터 다 있다 팀에서는 핸드폰으로 의료 기록을 사진 찍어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클라우드에 전송이 되는 전자서랍인 메디박스를 기획해 보았습니다. 환자 중심의 의료정보 통합, 디지털 기술과 의료 데이터에 기반한 상시적 건강관리의 첫걸음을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기 모이신 분들이 이제 이걸 가지고 한번 직접 해봐야 되겠다고 하면 완전히 다른 그런 스테이지가 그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같으면 뭐 충분히 그런 그 관문들 돌파하는 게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로 많은 기대를 하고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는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정말 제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에너지도 많이 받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어쨌든 요만큼이라도 변화가 있고, 그다음에 오늘 요 자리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앞으로 10년, 20년, 30년이 정말 기대가 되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뭐 8주 동안의 그런 경험, 기억뿐만이 아니라 내 인생을 앞으로 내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런 것을 생각하시는 그런 8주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U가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께 그런 아이디어를 전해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뭔가 과거와 다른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가실 수 있도록 이런 기회를 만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그런 의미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그것을 또 주변에 있는 분들과 나누고 확산시켜서 진정으로 변화된 미래를 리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이제 이것을 시작으로 오늘이 계기가 돼가지고 없어지지 않고 더 성장한 나를 계속해서 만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생각을 같이 함께 공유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정말 강연을 들으면서도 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아, 이런 시각에서도 진행을 할 수 있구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면서 정말 재밌었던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디자이너로서 이 TEU에 참여를 하였는데 처음에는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좀 의문이 많이 들었어요. 비전문가고 또 이제 어려운 분야이다 보니까. 하지만 이런 교육 과정도 거치고 또 다양한 분들의 인사이트를 얻어서 제가 이제 어떤 자리로 어떤 디자이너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좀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멤버들이 서로 서로 마치 지지대처럼 받쳐주면서 지금까지 끌고 올 수 있었던 점에 너무 감사드리고 아마 좋은 또 앞으로의 같은 동료로서 일할 수 있는 뭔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진짜 진정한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10년간 10억 명의 사람한테 영향을, 그 이상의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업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지는 또 혁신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